안녕하세요. 오소희 강사입니다. 오늘은 활기찬 사람이 되기 위한 세 가지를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내가 좀 능동적으로 계획하는 시간 계획이어야 합니다. 내가 의지적으로 내가 선택해서 행동을 해야만 능률이라는 게 오르고요. 그게 외적으로 좀 내비쳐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음, 좀 활기찬 사람이 되기 위한 첫 번째는 뭐다? 음, 내가 좀 능동적인 시간을 보내느냐, 내가 선택해서 오늘을 보내느냐, 내가 선택적으로 계획을 해서 오늘의 시간을 보내느냐, 어, 그게 중요한 것 같고요. 자, 두 번째는 뭐냐면요, 감사한 마음이에요. 감사한 마음. 불평과 불만, 그리고 감사하는 습관은 정말 오십 대 오십인 것 같아요. 내가 어디다 기준을 두냐에 따라서, 어, 때로는 좀 불만으로 확 돌아서기도 하고요. 또는 감사로 돌아서기도 하고 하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내가 불만에, 어, 내 감정을 꽂고 가느냐, 감사의 감정을 꽂고 가느냐, 이거를 잘 한번 판단을 해보시고, 어, 뭘 감사할지 모르겠어요 라고 말씀을 하시지만 한 가지의 감사가 찾아지기 시작하면 그때부터는 두 번째, 세 번째 감사가 넘치기 시작하거든요. 감사는 감사를 부르고 불만은 불만을 부르-, 부르고 화는 화를 부릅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바로 뭐냐면 내 삶을 좀 멀리 내다보기입니다. 우리가 셀프 리더십 교육을 듣다 보면 장기적인 목표, 단기적인 목표 이야기를 많이 해요. 우리 대한민국이 자살률이 상당히 높은 이유는, 어, 너무나도 단기적인 목표, 단기적인 안목을 갖고 있는 이유가 되게 많다고 합니다. 장기적인 안목은 그럼 뭘까요? 내 십 년 뒤의 삶, 내 오 년 뒤의 삶, 또 나의 일 년 뒤에, 어, 나의 삶이 될 수 있겠죠. 단기적인 것에만 너무 집중을 하면 우리가 하루에도 몇 번씩 수없이 실패하고 짜증나고 좌절하고 하는 것 같아요. 그런데 이런 어떤 실패나 짜증이나 이런 경험들을 어, 내가 성공하기 위해서야, 성장하기 위해서야, 어, 조금은 더 중장기적인 목표를 두고 그 안에 과정으로 생각한다면, 어, 조금은 더 웃고 긍정적인 사람이 되지 않을까요? 능동적인 사람이 될 것. 자, 두 번째 뭐다? 감사하는 사람이 될 것. 마지막 세 번째, 좀 더 멀리 내다볼 수 있는, 멀리 생각할 수 있는 사람이 될 것. 이 세 가지를 생각하면서 우리가 좀 내적인 것뿐만 아니라 외적인 이미지로도 누군가에게 보여지는 어떤 내 모습이 상당히 활기차고 에너지 있는 그런 사람이, 어, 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안녕!